이천십오 년에는 그 다음에서, 그리고 이천십칠 년에는 네이버에서 본격적으로 인공지능을 통한 뉴스 추천 방식을 도입을 했습니다.
네.
네이버나 다음이 뉴스를 추천하는 데는 세 가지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네.
실시간으로 많이 쏟아지는 뉴스를 어떻게 정리하느냐, 그리고 두 번째는 많이 보고 오래 볼 뉴스를 어떻게 예측하느냐, 그리고 세 번째는 이용자들이 뉴스를 어떻게 소비하느냐, 요 세 가지의 기준을 가지고서 그 뉴스 추천을 만들어냅니다.
음. 음. 네.
네이버의 인공지능은 그렇게 뉴스를 묶는 작업부터 시작을 합니다.
음.
그럼 그 뉴스 묶음들 중에서 어떤 것이 가장 많이 볼지를 예측을 해서 상단에 올리고요. 그 이런 경우에는 기존에 많이 봤던 뉴스들, 오래 봤던 뉴스들 기준으로 해서 이 뉴스는 많이 볼 거야 라고 예측을 하는 겁니다.
음.
그래서 일각에서는 이것을 포탈이 아니라 이것은 거의 가두리 양식이 아닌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음.
즉 아주 어, 질이 나쁜 뉴스들이 이 포탈 안에 갇힌 상태에서 우리 이용자들이 계속 이렇게 어, 제공되는 것이죠.
그 포털이 그 뉴스를 배열을 하려면 당연히 순서가 있을 수밖에 없을 것 같고 또 이걸 나열하는 기준이 완전히 어떤 가치 중립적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현재 완전 자동화가 되어 있는 상태가 오래되었고요. 사람이 개입할 수 있는 구조가 아닙니다.
AI 알고리즘은 설계자 및 <clears throat> 운영자가 누구냐에 따라서 그 작동에 따른 결과가 달라지게 된다는 것은 이미 널리 알려진 주지의 사실입니다.
그 알고리즘에 대해서 근본적인 규제, 어떤 형태든 규제가 들어가고 투명성과 공개성이 보장돼야 된다.
소스 코드를 일종의 전 자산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검토위원분들께만 공개를 하고 어, 일반 대중들께 공개할 때는 여러 가지 부작용이나 실효성이 의심되기 때문에 약간 우려되는 부분들이 많이, 많이 있습니다.
네, 공청회 직후인 지난달 삼십일 일에 더불어민주당은 미디어 혁신 특별위원회를 출범시켰습니다. 인터넷 포털 혁신 방안으로 포털 기사 추천이 일부 특정 언론에 편중, 현재 알고리즘을 통해 기사별의 공정성을 확보하기 힘든 것으로 판단한다면서 대안으로는 포털 뉴스 추천 기능 삭제, 또 아웃링크 전환 등을 제시했습니다. 이보다 앞서 포털 뉴스의 알고리즘 기준 등을 공개하는 내용의 정보통신망법 개정안과 신문법 개정안 등의 어, 그런 걸 제출하기도 했는데요. 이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세요?
과격하게 말씀드리면 더불어민주당이 너무 포털 문제를 쉽게 생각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어, 어떤 면에서요?
어, 알고리즘을 개선하자 또는 인공지능 추천을 배제하자라고 하는 거는 이미 몇 년 전부터 계속 주장돼 왔던 얘기고, 그리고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 언론사들의 합의를 도출하기가 쉽지 않았고요.
음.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알고리즘의 문제만 보게 되면은 어, 정말 수많은 언론사들이 가지고 있는 서로 다른 디지털 역량들을 좀 무시하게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포털의 구조는 돈을 많이 가진 언론사는 돈을 더 많이 벌고 어, 좀 가난한 언론사는 더 가난해질 수밖에 없는 그러한 빈익빈 <laughs> 부익부의 구조입니다. 그래서 바로 그러한 부분들 때문에 그 복잡한 문제이기도 하고 또 하나는 이용자들이 그 너무 포털에 길들여지셨어요. 우리 시청자분들도 아시겠지만 포털을 딱 그 여셨을 때 가장 먼저 손에 가는 뉴스는 진지한 기사가 아니거든요.
<laughs> 그렇죠.
바로 그러한 이용자 습관들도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이러한 문제들이 포털과 언론사가 서로의 문제점을 서로 지적을 하지만 그러면서도 결별을 하지 못하는 일종의 공생관계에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복잡한 이해관계가 엉켜있는 문제에 민주당이 유월 내에 법안을 만들겠다라고 하는 것보다 지금 제가 와 있는 KBS에 어떻게 보면 좀 더 더 많은 시민들이 참여해서 어, 정치적으로 좀 중립적이며 독립적인 구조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빠른 해결책을 낼 수 있는 과제들을 먼저 처리해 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뉴스 추천 알고리즘을 폐지하거나 개선하면 좀 포털 뉴스가 달라질 수 있을까요?
저는 이 문제가 지금 기술적인 어떠한 문제로 어, 방향이 나아가는 것이 굉장히 우려스럽습니다. 그렇지만 알고리즘이라고 한 기술은 그것을 개발한 어떤 포털 사업자의 사업자 논리가 반영된 어, 도구일 뿐이거든요. 그렇다면 사업자 논리를 어떻게 개선을 하거나 사업자와 언론사 간의 어떠한 결탁들, 유착들을 어, 개선시킬 수 있는 방안을 논의하는 것이 이제 필요한 것이지, 어, 거기 있는 도구들을 어, 투명하게 한다, 그렇게 해서 문제 해결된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전 저희가 봤던 자료 화면들은 여러 문제들 중에 하나의 기술적인 부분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바로 사업자가 어떻게 이야기를 하냐면요, 이것은 사람이 개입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것은 이제 이것을 기술적인 문제 논리에서 그럼 사람이 개입한다, 안 한다 이렇게 논리가 진행되다 보면은 어, 문제의 본질인 어, 이 언론사의 어떠한 황폐한 저널리즘의 개선은 요원하다고 할 수가 있겠고요.